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리썰 컴퍼니고, 요새 다들 많이 하시길래 얼마나 재밌을까 싶었는데 이제 딩딩이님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네. 블랙 기업에서 철 모으는, 고철 모으는 그냥 폐지 줍기 하는 그런 게임이라는데, 내가 알기로는 막 무섭다고 근들갑을 떠시는데 그 정도인가? <laughs> 종 뭐야 이거? 종 뭐지? 뭐야? 모임? 아, 씨, 미친. 아니, 종을 왜 두는 거야 이거? 아, 물건 올려놓고 가라고? 어씨. 아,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구나. 약간 어몽어스 같네. 오케이, 뭐 하는 게임인지 알았다. 제대로 해봅시다, 제대로. 뭐야, 내가 알던 보호가 아닌데? 약간 황사 꼈는데? 그러니까 저 날짜 안에 하면 되는 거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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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식이 뭐야? 어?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와, 씨야! 아, 아, 살려줘! 잠깐만. 씨야! 아, 미친. 아, 미치겠네. 아니, 절대 안 죽는다고 했는데. 좋아. 다시 돌아왔다. 왜 이렇게 문이 없냐, 여기는? 우와! 우와! 아, 미친! 개미친! 아, 뭐야. 뭐야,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개 무서웠는데? 으 개미친, 씨. 아, 도망가! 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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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개미친, 씨. 아, 개씨. 아, 불안하다. 개 불안한데, 진짜. 일로 가면 뭐 있지 않을까? 아, 개씨야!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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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 해볼까? 이번엔 느낌이 좋아. 이번엔 될 것 같아, 뭔가. 좋아. 이제 된다. 1시간 동안 했으니까 대충 어떻게 하는 건지 파악했어, 이제. 일단 배달 기다립시다. 근데 4명이서 하면 쉽긴 하겠다, 확실히. 이게 1명이서 하니까 이렇게 어려운 거지. 그래서 4명이서 막 협업하면 그래도 빨리빨리 할 것 같은데, 보니까. 배달 언제야, 근데?
배달 개느리네. 뭐야. 아, 나 지금 이어폰을 안 껴가지고 사플이 안 돼. 아, 저거다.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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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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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오케이. 나 그럼 이거 처음 하는데 하드코어라고 있었던 거네? 근데 평소 하는 게임이 스펠렁키라 오히려 좋아. <laughs> 이런 하드코어한 맛이 좋거든요. 좋아. 이번엔 뭔가 느낌이 좋으니까 제대로 해봅시다. 아, 제발. 템 좀 잘 떠라, 제발. 아, 처망한 것 같은데? 오, 쉣! 개쉣! 개쉣! 와, 개미친. 아, 나이스. 들고 갑시다. 됐어. 이것만 해도 성공한 거야, 지금. 아, 개꿀. 좋아. 뭐야. 정문이 저기도 있네? 오. 양손 사용 중이니까, 함선까지 일단 갑시다. 함선 정문이 저기라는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딱 봐도 비싸 보이는데 진짜 비싸네. 좋아, 좋아. 그럼 죽지만 말자, 제발. 야, 근데 이게 뛰는 게 제한 있는 게 너무 어렵다. 아, 어렵다기보단 좀 그렇다. 답답함, 뛰다가. 좋아. 이거를, 근데 이게 수집함이라고만 뜨고 이게 내려놓고 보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나중에 하죠, 일단. 좋아. 좋아. 이 정도만 해도 일단은 성공한 거야, 지금 되게. 최종 목적이 130인데, 많이 한 거지, 그래도. 몇 남았지? 60 남았지? 오케이. 정문이 어디 있더라? 아, 내가 길치라서 이 길을 못 찾겠네, 이거.
아, 근데 지금 괜히 나대서 갔다가 죽을 것 같은데. 그냥 다음날로 갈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괜히 나대서 갔다가 그냥 새로운 맵 reroll 해가지고 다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나 혼자 갔다가 지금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었어. 나대지 말고 내일로 갑시다 일단. 솔직히 76원 얻은 것만으로도 일단은 개꿀이라. 좋아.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다음날. 이러면 하루 끝나나? 어? 왜 안 끝나지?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좋아, 잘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이게 아, 직원 계급이 있구나. 오케이. 지금 이게 얼마였지? 이게 76이니까 54? 54원만 얻으면 되네. 좋았어. 될 것 같은데? 죽지만 않는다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착륙하자. 아, 제발 내가 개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니까 막 뭐 이상한 데다가 막 이상한 굴 같은 데 막 들어가거나, 그러니까 도망만 잘 치면 될 것 같거든? 근데 제일 변수가 이제 가툭티 괴물들 진짜 걔 뇌절 같은 애들 만나면 이제 그때 큰일 나는 거라. 잠깐만, 정문이 어디냐 이거. 야, 아무리 생각해도 길 찾는 게 제일 어려워 이거. 으씨, 깜짝아. 아니, 새로운 생명체들 왜 다 위험한 애들밖에 없냐 어떻게. 아니 뭐야, 문이 없는데?
어? 길이 어디야? 잠깐만. 으씨, 미친, 개미친, 개미친. 아, 미친 벌, 미친 벌. 와, 씨. 아, 나 벌이 제일 싫어, 진짜. 이 스태미나 아껴놔야겠다, 이거. 아, 쳤다, 쳤다. 아, 저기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아까보단 상황 훨씬 좋은데 지금 76원 정도 있으니까 제발 그냥 들어가자마자 고철 몇 개 있으면 좋겠다, 제발. 자, 들어가자. 제발. 날먹하게 해줘, 날먹. 인생을 날먹하게 해달라고, 제발. 아, 왜 불안하게 불이 꺼져 있어, 여기. 없지? 아무도 없지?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 겁나 가기 싫게 생겼는데. 이게 나중에 오자. 어. 으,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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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이거 문 못 닫, 아, 문 못 닫네. 아씨, 깜짝아. 문을 닫아놔야 되나, 이거? 어? 얼마야? 21원? 아씨, 싼데. 그래, 죽자, 일단. 좋아. 이제 한 40원 정도만 더 얻으면 돼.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제발. 아씨, 제발. 고철 없는데? 더 가야 돼, 굳이? 예, 굳이 더 가지 말고 복귀하자. 그냥 복귀하자. 그래, 그래. 아, 저 게임은 비싼 게 나온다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거 굳이 하루 만에 퍼포먼스 취해서 다 할 필요 없어. 이거 굳이 3일로 나누는 이유가 있다니까? 뭐야, 만티코일 뭐야? 오! 오, 미친. 잠깐만. 아, 만티코일은 위험한 애가 아닌가? 함선이나 샀죠? <laughs> 원래 이런 게임 아니야? 아니, 이거 한 번 죽으면 와우 하드코어 마냥 다 물건 없어지는 거잖아.
오케이. 선물 얻었으니까, 예, 보관합시다. 오케이, 됐어. 총합 지금 얼마지? 와, 97원인데? 미쳤다. 33원 남았어. 오케이. <laughs> 어허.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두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그래도 잘 되고 있는데? 지금까지 한 플레이 중에서는 제일 괜찮아, 이게. 좋았어. 아, 제발. 마지막에 개 뻘짓 하지 말자, 제발. 자, 하루 남았어. 아, 제발. 자, 오케이. 다 괜찮고. 지금 딱 하나만 얻으면 돼. 딱 하나만, 지금. 자, 마지막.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 지금. 오늘 일단 할당량만 채워보고 잘 거야. 근데 뭔가 이상하다? 깜짝. 게임 멈춰가지고 뭔가 있네. 깜짝아. 오씨. 난 또 그 엔진 열에 몸 닿아가지고 막 화형되는 줄 알았네. 놀랬다. 정문 있었던 것 같은데? 정문 아니야, 저쪽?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이상한가 했더니 손전등 켜고 다녔구나. 오케이. 손전등 지금 배터리가 얼마 없는 것 같다. 조심해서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제발. 딱 33원이야, 33원. 개뻘짓 하지 말고 필요한 것만 딱딱 챙겨. 필요한 것만. 좋아. 어? 잠깐만. 이거 얼마지? <laughs> 어떻게 8원이야 이거. 아, 개쓰레기인데 이거? 일단 줍자. 아, 충전할 수가 있어? 아. <laughs> 개미친 씨. 오씨, 놀래라 씨. 어우, 깜짝아 씨. 저거, 놀래라. 갑자기 나오네.
아, 여기 들어갈 수 있구나. 오케이. 아, 여기 문이 없어. 어떡해. 오씨. 아, 오늘이 마지막인데? 아, 근데 얻을 수 있는 게 없다, 지금. 꺼져. 아, 씨, 아, 들어가기 싫어, 이거. 아, 개씨발! 아, 개씨. 알았어. 아, 놀래라, 씨. 아, 아, 깜짝아. 아, 어떻게, 비명을 어떻게 참아, 이거. 아, 씨. 아니, 없어. 없다고! 없어, 없어. 으아, 제발! 내 지랄하지 마. 아, 서랍 뒤지면 물건 많다고? 아, 씨. 뒤지기 싫은데. 뭔 소리야? 아, 배터리 없다. 아, 씨. 아우, 개미치. 망했는데? <laughs> 아, 망했다. 아, 이거, 씨. 1시 9분인데? 비상구요? 비상구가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아, 다리 밑쪽에 비상구야? 아, 이거 어떻게 가, 근데? 아, 이렇게? 그냥? 아, 이게 비상구야? 오, 아, 그러네. 문이 있구나. 뭐야, 여기? 아, 이런 식으로? 오, 이거 처음 알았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씨. 씨. 뭐 없네, 여기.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있는 게 없는데 근데? 겁 진짜 많다고? 아이씨. 아니, 소리를 막 지를 수 있으면 괜찮은데 지금 어? 집이라서. 어, 잠깐만, 저거 물건 아니야? 어? 여기 잘 점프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오! 오, 개꿀! 개꿀! 개꿀띠! 어씨. 이거 얼마지? 이거 얼마지? 잠깐만. 아니, 얼마야 이거? 우와, 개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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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진짜 깼다 이거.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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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드디어. 와. 잠깐만, 이거. 오, 깜짝아. 오, 빠져 죽는 줄? 오케이. 와, 이 게임 이렇게 어려워? 아, 됐어, 됐어, 됐어. 와, 드디어 채우나? <laughs> 벌아, 벌아 좀 나가라. 어? 아, 벌 겁내 많네. 됐어, 됐어, 됐어. 오, 오후야, 오후. 빨리 나가야 돼. 오케이. 여기에 하나 보관. 그리고 얘까지 보관. 방구 쿠션까지. 됐어, 됐어, 됐어. 깼다, 깼다, 깼다. 진짜 깼다. 아, 제발. 아, 드디어 깬 거야. 선물 상자 가차? 조용히 하세요. 저 깨면 없어지잖아. 내가 다 알아. 내가 모를 줄 알아? 좋아, 회사 가자. 진짜라고? 아, 근데 한번 할당량 채워보고 싶어 지금.
Report to the company building immediately to sell your scrap metal and other goods. You have 0 days left to meet the profit quota.
아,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 뭐 어떻게 하면 돼? 알려주세요.
You can use the portal to route the autopilot to the company building.
선물 상자 가차를 하자고? 뭐 어떻게? 이걸 주워가지고 떨구면 돼?
들고 클릭하면 된다고? 뭐지? 뭐야 이거? 오, 개꿀띠? 아, 뭐야. 아니 이거 파밍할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 이렇게. 아, 좋네. 야, 진작에 하지. 아, 아쉽다. 괜찮아? <laughs> 아, 구라친 줄 알았죠. 오케이, 갑시다. 와, 드디어 깨나? 진짜? 이거 그냥 순서대로 다 들고 나가면 되는 거지? 여기 문이 안 열려 근데? 아, 착륙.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들어가자. 일단은 들 수 있는 거 다 들고. 벨은 그냥 한 번만 누르면 되겠지? 아까 벨 막 누르니까 폭발당하더라고. 이거랑 이거랑 여기까지. 그리고 딱 하나 남았죠? 이거 뭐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어, 뭐야, 가져가셨어.
You are true professionals.
가져가셈. 다 가져왔습니다. 어? 맡기신 거 다 했는데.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한번 깨보자 그래도. 응? 얘 왜 안 가져가? 아, 이렇게 됐다. 이러면 된 건가? 총합. 어? 왜 76이야? 됐네, 됐네, 됐네. 됐다, 됐다, 됐다. 와, 드디어 깼다. 와, 씨. 근데 이거는 엔딩이 없는 건가? 1시간 37분 만에? 진짜네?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laughs> 끝이지? 이러면. 마감일. 아, 됐다, 됐다. 와, 이렇게. 와, 200, 어? 이거 설마 272원을 모아야 되는 거야? <laughs> 이거 한 트만 도전해보고 끌게요. 네.
아, 씨. 완. <laughs> 오늘 여기까지.